오늘은 사도행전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전도 여행을 마치고 어, 주후 사십구 년에 일어났던 첫번째 예루살렘 회의에 대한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이죠. 이 회의에서 어, 이방인 선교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는데 오늘 읽은 본문은 이 회의의 결론 부분으로 야고보가 하는 발언입니다. 아, 주의 친동생 야고보인데 야고보는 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가장 우두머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야고보의 발언은 어, 개인 의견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 전체 합의된 내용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이 예루살렘 교회 이후에, 이 회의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로서 그리고 사도적 교회로서의 역할이 끝나게 됩니다. 그 전에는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다른 지역의 교회들을 세우고 운영 지침을 내리고 사역자를 파송하고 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는데 이제 그 역할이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이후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이제 다른 지역 교회들과 예루살렘 교회가 상하 관계가 아니라 같은 이제 동일한 지역 교회로서 존재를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사도라는 명칭도 뭐 사도행전에서 사도라는 명칭도 사도행전 십오 장 이후로는 이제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아, 사도행전 십오 장 끝으로 이제 사도의 역할, 교회의 기초를 놓는 역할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복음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점에 있는 예루살렘 회의의 본문이 오늘이 되겠습니다. 이런 예루살렘 회의가 일어나게 된 계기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을 에, 성공리에 마치고 이제 선교센터, 원래 모교회인 수리아 안디옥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수리아 안디옥에 예루살렘 교회 출신들이 들어온 겁니다. 아, 몇 사람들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유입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아마 뭐 특별한 임무를 받았다거나 아, 파송된 사람들은 아니고 그저 그냥 거처를 안디옥으로 옮기면서 이 안디옥 교회에 등록한 사람들일 것 같습니다. 예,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예루살렘 교회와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약간 이제 차이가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처음에 있었던 어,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이 함께 어울렸던 공동체 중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핍박을 당하면서 다들 뿔뿔이 흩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들만 남아있는 교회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다 하지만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헬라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예, 어울려져 만들어진 교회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 교회 두 교회, 예루살렘 교회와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분위기가 정말 달랐던 것 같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 출신들이 이제 수리아 안디옥으로 거처를 옮기면서 이 교회 등록에서 무슨 말을 하기 시작하느냐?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수리아 안디옥 교인들에게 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 특히 이방인들에게 큰 혼란을 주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게 이 사람들의 그저 개인적인 주장이라고 한다면 치부해버리면 그냥 그만인데, 뭐 내보내거나 뭐 조용히 하라고 하면 그만인데, 이 사람들이 꼭 자신들의 주장이 내가 그래도 사도적 교회인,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왔기 때문에 뭔가 그게 예루살렘 교회의 공식 입장인 것처럼, 아니면은 야고보가 자신들을 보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어, 자세한 내용은 갈라디아서 이 장에 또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게 난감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예루살렘 교회가 그래도 사도적 교회로서 권위가 있기 때문이죠. 사도들이 모여있는 교회이기도 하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직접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해서 그들의 의견을 듣기로 결정을 하고 예루살렘에 방문을 합니다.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길에 이제 버니게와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들을 들릅니다. 아, 그리고 그 교회에서도 이제 일 차 전도여행에 관련해서 보고를 합니다. 전도여행을 하면서 이방인들이 많이 회개를 했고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보고를 하니까 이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와 버니게, 페니키아에 있는 교회들이 아주 기뻐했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길에 이런 다른 교회들을 순, 순회하면서 갔던 이유는 뭐 이런 전도 여행에 대한 보고를 하기 위한 것도, 그리고 교제를 하는 것도 어, 목적이었겠지만, 또 하나는 이방인 구원에 대한 아마 다른 교회의 입장이 어떤지도 한번 확인하고 자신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어, 그런 방문이기도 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교회들, 사마리아 교회와 페니키아 교회를 지나쳐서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역시 똑같이 자신들의 일 차 전도여행의 이야기들을 보고를, 일 차 전도여행 보고를 똑같이 하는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이전에 다른 교회들하고 이 보고를 받았을 때의 그 반응이 약간 다른 겁니다. 특히 그 중에 바리새파 출신 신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의견을 주장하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주장하느냐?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하고 이방인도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그들이 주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이건 사실 이 갈등은 어, 다 정리된 것 아니었나요? 십 년 전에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보고를 했을 때, 그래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는다, 이방인들도 세례를 받는다 라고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에 이방인 성도들이 생겼을 때 그곳에 가서 교회를 세우라고 바나바를 파송하고 그런 일들이 십 년 전에 일어났기 때문에 이미 십 년 전에 정리가 됐었어야 되는데, 근데 갑자기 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만큼 그때 뭔가 확실히 정리가 안 된 겁니다. 확실히 이방인들에게는 세례를 아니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마음속에 품고 있었는데, 이 베드로의 발언에 불만이 있고 동의하지 않은 사람들도 그 당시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는 그 문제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죠. 그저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갔던 것들이 결국은 이제 중요한 갈등의 씨앗이 돼버렸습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할례를 받아야 하는가? 이 질문은 어, 기독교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은 유대교에 입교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인 거죠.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유대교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다면 아직 기독교는 그저 유대교의 한 분파에 불과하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아직 유대교와 기독교가 분리되지 않았다는 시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되려면 먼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유대교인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수리아 안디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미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이 생겼습니다. 이미 기독교인이라는 정체성이 생겨버린 거죠. 이미 거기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유대교라는 틀 안에 있지 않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예수를 믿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들을 그냥 유대인으로서 부를 수가 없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이, 새로운 정체성이 생겨난 겁니다. 이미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유대인이라는 그 인종적 한계를 뛰어넘었는데 아직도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여전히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우리는 아직 유대교의 분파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 모여서 나눈 회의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회의인 거죠. 이 회의의 중심 인물은 네 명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한 팀이고요. 그리고 베드로, 그리고 야고보, 세 팀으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바나바와 바울은 이제 개혁적인 주장을 하는 인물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베드로는 약간 중도적인 입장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보수적인 입장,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보수적인 입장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누가는 이제 그 전에 다른 사도들 간에 서로 많은 논쟁들이 있었지만 그 논쟁들은 스킵하고 사도행전 십오 장에는 이 세 명의 주장에 대해서, 이 세 명의 발언에 대해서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막 사도들끼리 서로 말 논쟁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 마지막에 이제 베드로가 나타나서 발언을 합니다. 무엇을 발언을 하느냐? 십 년 전에 고넬료에게 세례를 주었을 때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구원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이방인들의 회개와 구원의 역사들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을 야고보가 내리는데 그게 오늘 읽은 말씀인 거죠. 결론은 어떻게 내립니까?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 괴롭게 하지 말자. 할례나 율법들을 강요하면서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이는 구원과 관계없는 일이고 그냥 그들을 괴롭히는 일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들에게 지켜야 할 것 네 가지를 알려주는데, 첫 번째는 우상에게 바쳐진 더러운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두 번째는 음행하면 안 된다. 세 번째는 목매어 죽인 것을 멀리해야 된다. 그리고 피를 멀리해야 된다. 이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는 사실 이방인에게는 자연스럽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금지된 것들입니다. 특히 레위기 십칠 장 십팔 장에 나오는 정결법 관련 규례들입니다. 레위기에서는 이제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는 것은 금해져 있고요. 피를 먹는 것은 금해져 있습니다. 피는 생명이기 때문인 거죠. 여기서 음행을 금지한다라는 것은 너무 당연한 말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음행은 대체로 근친 결혼을 뜻합니다. 이 당시 헬라인들에게는 근친 결혼, 사촌끼리 이렇게 결혼하는 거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어, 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이것은 음행으로 여겼다는 거죠. 그래서 음행 금지는 근친 결혼 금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매어 죽인 것을 금한다라는 것은 이거는 피째 먹지 말라라는 율법과 관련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 율법에서는 피를 먹는 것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고기를 먹기 전에는 피를 완전히 뺀 다음에 고기를 섭취하게 됩니다. 그런데 목매어 죽인 짐승은 몸 안에 피가 남아있기 때문에 목매어 죽인 짐승을 먹는 것은 율법에서는 금지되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방 문화에서는 이런 음식을 먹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 이 네 가지의 이런 금지 사항을 조건을 붙인다라는 것은 뭔가 이 예루살렘 교회의 결정이 약간 이렇게 시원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 결정으로 인해서 이방인이 구원을 얻는 것에 대한 논쟁은 해결이 되었습니다. 할례나 율법에 대한 의무가 사라짐으로써 이방인 선교에 대한 가장 큰 장벽을 걷었다라는 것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네 가지 금지 규정을 굳이 예, 예, 세웠다라는 것은 약간 이렇게 어, 찜찜한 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이미 선언을 했음에도 굳이 이런 규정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네 가지 규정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공동체를 이루는데 가장 장애물이 되는 것들을 없애는 겁니다. 이는 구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과는 상관이 없지만 하지만 이방인과 유대인의 갈등의 원인이 사실은 이런 문화적 차이에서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지침들이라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렇게 이러한 결정을 내리고 편지로 적어서 안디옥 교회에 보냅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이러한 권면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는 얻은 건 없고 의무만 생겨, 네 가지의 의무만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좀 기분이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예루살렘의 결정을 기뻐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점들은 첫 번째는 공동체 내에서는 나와 다른 뜻을 품은 사람이 항상 있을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구원이 이르렀던 사실을 간증하고 온 교회가 함께 기뻐하면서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하고 할 때는 모두 다 이방인 구원에 대해서 인정하고 수긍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그랬지만 속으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다른 뜻을 품은 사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다들 그냥 기뻐하고 은혜로운 분위기고 하니까 별 의의를 제기하지 않고 넘어갔을 뿐이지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정책의 전환이 있을 때, 이방인 선교로서의 중요한 정책의 전환이 있을 때는 분위기 따라서 대충 넘어갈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매듭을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는 갈등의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 구원의 문제가 그러했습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 안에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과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을 때 사실 안디옥 교회는 이들을 무시하고 그냥 내보낼 수도 있었던 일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더 먼 길을 선택하는 거죠. 바나바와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파송하고 이에 대한 논의를 해서 공동체 내에서 함께 결론을 도출하도록 역할을 합니다. 공동체 안에 갈등이 있을 때 한두 명이 독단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고 그리고 빨리 쉽게 해결하려고 하지도 않고 조금 느리더라도 이것을 공론화해서 공동체에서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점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되 진리가 아닐 때에는 평화를 이룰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방인이 할례를 받아야 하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바나바와 바울은 분명하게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하지만 이방 풍습에 대해서 지침을 내리는 것은 수긍을 합니다. 사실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은 레위기를 중심으로 한 네 가지 지침마저도 사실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이 평화롭게 공동체를 이루는 방법이라는 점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뿐만 아니라 안디옥 교회도 이러한 지침을 기쁘게 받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태도는 우리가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우상 제물에 대한 지침을 내릴 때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이를 먹는 것 때문에 형제가 실족한다면 나는 영원히 먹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진리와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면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공동체의 덕이 되는가 아닌가를 가지고 문제를 판단한다는 거죠. 이처럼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하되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하나됨과 덕을 세우는 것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이와 함께 오늘 배운 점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함께 세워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내일을 바라보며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